만복신당을 찾아주신 양띠 보살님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 아침, 남들 다 먹는 떡국을 무심코 드셨다가 들어오던 복도 막힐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평생을 묵묵히 가족을 위해 애써오신 그 세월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보살님의 지친 마음을 제가 깊이 안아드리고 싶습니다. 자식들 입에 맛있는 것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부르고 본인은 정작 옷에 구멍 난 양말 신어가며 억척스럽게 버텨오지 않으셨습니까? 내 몸 아픈 것보다 가족들 걱정이 먼저였던 그 지극한 정성을 이제는 하늘도 감동하여 보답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참지 마시고 보살님을 위한 황금빛 복을 마음껏 누리셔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들어올 거대한 재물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새해 첫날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보살님의 일농사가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본격적으로 그 비방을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보살님의 귀한 복채이니 꼭 눌러주십시오. 이 영상을 소중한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널리 공유하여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간절한 소원이 있으시면 댓글로 소원 성취 네 글자를 정성껏 적어주시면 됩니다. 댓글 남겨주신 보살님의 마음 하나하나를 제가 매일 아침 신당에서 정성껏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보살님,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기운이 우리 양띠 보살님들께 어떤 의미인지 아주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흐름을 제대로 알아야 앞으로 다가올 큰 복을 담을 그릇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양띠 보살님들께 묵묵히 쌓아온 것들이 드디어 보상받고 드러나는 대운의 시작입니다. 그동안 애써온 노력들이 빛을 발하고 주변에서 보살님을 찾아 명예와 중요한 역할이 주어지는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사람들이 먼저 보살님께 다가와 손을 내밀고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입니다. 특히 과거에 인연을 맺었던 인맥을 통해 새로운 재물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년 이상 연락이 없던 사람으로부터 뜻밖의 일 관련 제안이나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니 과거의 인연들을 소중히 여기고 다시 한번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교육, 상담, 케어 서비스, 의료, 디자인, 기획 등 사람을 상대하는 직업에 종사하는 양띠 보살님일수록 재물운이 더욱 높게 상승할 것입니다.
이는 보살님의 따뜻하고 섬세한 기운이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로 인해 자연스럽게 재물의 통로가 열리는 이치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양띠 보살님에게 재물, 금전, 귀인 운이 새롭게 정렬되는 시기이며 특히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기회가 활성화된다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보살님의 인복이 재물복으로 연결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마냥 좋다고 해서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양띠 보살님이라면 갑작스러운 확장을 꾀하기보다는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여 안정적인 수입을 창출하는 흐름이 강합니다. 재방문 고객이나 오랜 고객으로부터 수익이 크게 증가할 수 있으니 기존의 인연을 더욱 소중히 다루어야 합니다. 또한 감정 소비나 보상 소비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돈으로 해결하려는 경향을 조심해야 합니다. 가족이나 주변을 먼저 챙기는 성향이 강해 본인의 재물 흐름을 막을 수 있으므로 때로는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금전적으로 모든 것이 한꺼번에 올라간다고 너무 좋아하거나 싫어하지 말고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자 운을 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투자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과도한 욕심은 경계해야 합니다. 특히 오래된 인연이나 과거 인맥을 통해 재물 기회를 얻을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에게 꾸준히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월에는 오래된 서류나 계약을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으며 사월부터 칠월까지는 상반기에 정리한 것들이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나기 시작하고 오월부터는 보살님의 능력을 인정받고 제안이나 좋은 기회가 들어올 것입니다. 유월에는 중요한 만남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육십칠 년생 양띠 보살님께서는 특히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항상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비방은 이처럼 소중한 이천이십육 년의 기운을 보살님의 것으로 온전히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깨끗하게 비워진 보살님 댁의 그 자리에 진짜 황금복을 가득 채워볼 가슴 벅찬 시간입니다. 가장 먼저 보살님께서 새해 아침에 꼭 챙기셔야 할 것은 바로 내 몸에 운을 살려주는 특별한 음식 비방입니다. 다가오는 일월 일일 새해 아침, 보살님들은 가족들과 둘러앉아 따뜻한 떡국 한 그릇을 드실 계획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 양띠 보살님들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이치가 하나 있습니다. 떡국은 맑은 고기 국물과 하얀 가래떡으로 만들어져 오행으로 보면 차가운 성질의 금과 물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양띠 보살님은 본래 따뜻하고 온화한 흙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겨울 떡국은 그 자체로도 이미 충분히 차갑고 단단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준비도 없이 차가운 성질의 음식을 새해 첫 끼로 밀어넣는 것은 자칫 보살님의 따뜻한 흙 기운을 차갑게 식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뜻한 흙은 만물을 품어 기르고 생명을 싹 틔우는 근원인데, 이 흙이 차가워지면 좋은 씨앗을 뿌려도 싹을 키울 수가 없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부족한 불의 기운과 흙의 기운을 음식으로 보강해 주셔야 비로소 내년 대운을 담을 수 있는 완벽한 개운 밥상이 완성됩니다. 그 첫 번째 비결은 바로 떡국 위에 올라가는 노란색 지단입니다. 노란색은 단순히 눈에 예뻐 보이려고 올리는 고명이 절대 아닙니다. 노란색은 오행으로 토, 즉 만물을 품어 기르는 흙의 기운을 상징하는 색입니다. 동시에 예부터 황금을 상징하는 가장 강력한 재물의 색이기도 합니다. 양띠 보살님은 흙 기운을 인생의 뿌리에 두고 계시기 때문에 이 노란색 지단은 보살님의 본연의 기운을 강하게 북돋아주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신정 아침에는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계란, 노른자를 정성껏 붙여서 황금빛 지단을 평소보다 훨씬 수북하게 많이 올려서 드십시오. 이 지단을 붙일 때도 마음속으로 내 인생에 언 땅이 녹고 황금이 쏟아진다는 생각을 하며 정성을 다하셔야 합니다. 양띠 보살님들은 평생을 참으며 사느라 위장 기능이 약해지기 쉬운데 이 따뜻한 노란 기운이 보살님의 속을 부드럽고 편안하게 감싸줄 것입니다. 재물을 담는 보살님의 몸이라는 창고를 가장 먼저 튼튼하게 보수하는 작업이 바로 이 노란 지단 한 줌에 모두 담겨 있습니다. 새해 아침 첫 끼니에 이 황금빛 기운을 나 자신에게 가장 먼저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드십시오. 하얀 떡국 위에 내려앉은 노란 지단은 마치 하얀 눈밭 위로 따뜻한 햇살이 비치는 형국과 같습니다. 그 정성이 신령님께 닿으면 내년 한 해 보살님의 재물곳간이 비어있을 틈이 없이 꽉 차게 될 것입니다. 노란 지단으로 인생의 땅을 든든하게 다지셨다면 이제는 그 단단하게 굳어있던 땅을 부드럽게 녹여줄 뜨거운 불 기운을 내 몸속에 가득 채워야 할 차례입니다. 보살님 밥상 위에 반드시 붉은색 반찬을 함께 올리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잘 익은 배추김치나 시원한 깍두기 또는 매콤하고 진한 고추장 양념이 들어간 반찬이면 그 종류는 무엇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붉은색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주인공인 강력한 불의 기운을 그대로 상징하는 색깔입니다. 동시에 어둠을 몰아내고 나쁜 기운을 태워 버리는 가장 밝고 강한 양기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 붉은 기운이 보살님의 뱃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자리를 잡아야 비로소 인생의 좋은 시기가 더 빠르게 찾아오고 막혀있던 운의 통로가 막힘없이 시원하게 뚫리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 양띠 보살님들은 참는 것이 미덕이라 여기며 속이 새까맣게 타 들어가도 그저 냉가슴만 앓으며 삭이고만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맘 몰래 흘린 눈물이 가슴에 맺혀 마치 얼음덩어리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을 그 마음을 제가 잘 압니다. 하지만 이제 이천이십육 년은 그 차가운 기운을 억지로 누르며 숨죽여 살지 않아도 되는 해입니다. 병오년의 뜨거운 태양 에너지를 빌려 내 안에 맺힌 것을 녹여내고 화사하게 꽃을 피워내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 시작이 바로 새해 아침 보살님의 몸 안으로 들여보내는 붉은색 음식의 생명력입니다. 여기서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중요한 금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식사를 기분 좋게 마치신 뒤에는 절대로 차가운 냉수를 벌컥벌컥 들이켜지 마시길 바랍니다. 새해 첫날 정성껏 공을 들여 내 몸에 채워 넣은 그 귀한 온기를 차가운 물 한 잔으로 순식간에 식혀버리는 것은 들어오려던 재물운을 내 발로 걷어차는 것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대신 대추차나 생강차처럼 성질이 따뜻하고 색깔이 붉은 차를 정성껏 준비하여 천천히 음미하며 드십시오. 따뜻한 첫 잔에서 피어오르는 온기가 보살님의 손끝을 부드럽게 적시고 목을 타고 내려가 위장을 훈훈하게 데워주는 그 찰나의 순간을 온 마음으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 온기가 몸속 구석구석 퍼져나갈 때 보살님의 깊은 잠 속에 빠져있던 재물대운도 비로소 기지개를 켜며 깨어난다고 굳게 믿으셔야 합니다. 대추는 자손의 번창과 풍요를 부르고 생강은 몸 안에 오랫동안 쌓인 나쁜 탁기를 깨끗이 씻어내는 강력한 정화의 힘이 있습니다. 하얀 떡국에 노란 지단을 듬뿍 얹고 붉은 김치와 따뜻한 차 한 잔으로 마무리하는 이 작은 식사의 의식이야말로 보살님의 이천이십육 년을 황금빛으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인생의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나를 위해 이토록 정성을 다하는 시간, 그 마음이야말로 하늘이 보살님께 주는 가장 큰 선물을 온전히 받아내는 가장 거룩한 준비 과정입니다. 음식으로 내 몸 안에 기운을 다스렸다면 이제는 보살님이 살고 계시는 집안 전체를 재물을 무섭게 끌어당기는 거대한 자석으로 만드는 가장 핵심적인 비방을 실천할 차례입니다. 많은 분이 단순히 소금이 귀신을 쫓거나 액운을 막는다고만 막연하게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사실 소금이라는 물질 안에는 우주가 돌아가는 신비로운 조화와 엄청난 생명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보살님, 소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고귀한 탄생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다의 깊고 차가운 물 기운인 음의 기운이 먼저 바탕을 단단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그 위에 하늘의 뜨거운 태양빛이라는 강력한 양의 기운이 내려와 수만 번 부딪히고 바람에 씻기며 비로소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하얀 결정체 소금입니다. 즉, 소금은 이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차가운 음의 기운과 뜨거운 양의 기운이 완벽하게 결합하여 만들어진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만 번의 증발과 정화 과정을 거쳤기에 세상 그 어떤 탁하고 어두운 기운도 소금의 맑은 기운 앞에서는 감히 그 힘을 쓰지 못하고 흩어지게 됩니다. 태양의 빛으로 나쁜 액운을 태워버리고 바다의 생명력으로 집안의 운을 다시 살려내는 천연 에너지의 상징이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소금 비방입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하지만 그 안에 담긴 정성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주방에 있는 굵은 천일염과 깨끗하고 순수한 하얀 도자기 그릇, 그리고 오백 원짜리 동전 세 개를 준비하십시오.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공장에서 가공된 맛소금이나 꽃소금 또는 불에 구워진 죽염 같은 것은 이미 열을 가해 그 성질이 변해버린 생명기운이 사라진 죽은 소금입니다. 반드시 거친 파도와 뜨거운 태양 아래 스스로 숨을 쉬며 만들어진 굵은 천일염을 그대로 사용하셔야만 합니다. 그래야 그 생생한 자연의 정화 힘이 보살님 댁에 그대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깨끗한 하얀 그릇에 소금을 담으실 때는 절대로 평평하게 깎아서 담지 마십시오. 마치 거대한 황금산을 쌓아 올리듯 높고 수북하게, 그리고 아주 봉긋하게 정성을 다해 손으로 다져가며 쌓아 올리셔야 합니다. 이 소금산은 곧 보살님 댁의 재물창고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소금이 높이 쌓일수록 내년 한 해 우리 집에 들어올 재물도 이 산처럼 거대하게 쌓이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조심스럽게 모양을 잡으십시오. 그 소금 산 꼭대기에 이제 학이 그려진 오백 원짜리 동전 세 개를 삼각형 모양으로 조용히 꽂아 두십시오. 삼각형은 하늘과 땅 그리고 인간을 잇는 삼재의 조화를 상징하며 동전은 재물을 부르는 강력한 매개체가 됩니다. 학은 장수와 고귀함을 상징하여 보살님의 재물운이 오래도록 번창하고 품격 있게 유지되기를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소금 그릇을 집안에서 가장 밝고 깨끗한 기운이 머무는 곳, 즉 거실의 동쪽이나 남쪽 창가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햇볕이 잘 들고 바람이 통하는 곳이어야 소금의 정화 기운이 집안 전체로 퍼져나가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소금 비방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보살님 댁에 쌓일 모든 나쁜 기운과 액운을 흡수하고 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보살님의 재물 통로를 막고 있던 모든 장애물을 소금의 강력한 기운으로 깨끗하게 씻어내는 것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보살님의 마음이 답답하거나 집안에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고 느껴질 때 이 소금산을 한 번씩 갈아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사용한 소금은 절대로 음식에 다시 사용하지 마시고 깨끗한 물에 흘려보내거나 흙에 묻어 자연으로 돌려보내십시오. 이때 나쁜 기운은 사라지고 좋은 기운만 가득하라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버리시면 됩니다. 보살님, 이 작은 정성이 모여 보살님 댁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강력한 기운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자, 보살님, 제가 오늘 알려드린 떡국 비방과 소금 비방은 단순히 미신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연의 이치와 삶의 지혜가 담긴 개운법이며 보살님 스스로의 마음을 정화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키는 아주 중요한 의식입니다. 중요한 것은 비방 자체보다도 그 비방을 실천하는 보살님의 간절한 마음과 정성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보살님의 진실된 마음이 담긴 정성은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힘을 줄 것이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거대한 재물운을 보살님 댁으로 온전히 끌어당길 것입니다. 새해 아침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정성껏 준비한 떡국을 드시며 행복한 기운을 나누고 소금 비방으로 집안의 나쁜 기운을 정화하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십시오. 보살님의 삶에 황금빛 행복과 풍요가 가득하기를 만복신당에서 간절히 기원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정에 늘 웃음꽃이 피어나시기를 바랍니다.